한조랑 바스트. 한조랑 메르시.
둔피 있다. 솜브라도 있는데?
도치야, 바스 뒤에 있어.
어디?
메르시 살살 녹는다.
안 돼, 날 가버렸어.
뭐야?
바스 해킹 중.
왜 다른 둔피가 나한테 박지? 야, 너 어딨어?
예, 살아났다.
멀스.
어.
공 있어도 바스가.
백도 남겨도 돼. 여기 계단, 계단, 계단 와봐.
오케이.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해서 솜브라 일로 안 올 듯.
이래서 팀볼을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야, 그냥 잡으러 가면 돼. 솜브라 혼자야, 어차피.
아, 없어졌어, 계단.
그래, 얼른 나와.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와라우, 여기 있군. 대충 위치는 봤는데, 어디 갔을까?
PS.
기다리면 언젠간 오지 않을까?
기다린다면, 아, 저기 있다. 2층에 있다. 저기 있지? 보이지?
안 보이는데요?
그래, 여기 있어요.
확인.
아, 그래서 도망가네. 어, 뭐야?
<laughs> 메르시가 되게 타고 있어.
<laughs> 뭐야? <laughs>
진짜 잔인하다. 그대로 하자. 우리가 이길 거야.
헛된 꿈을 꾸고 있군.
아나 있다, 아나.
나에게 말을 유도하다니.
나이스!
카콩. 아이코.
브리기테, 브리기테, 나이스. 아리카메
아니.
아,
안 돼! 이 쓸모없는 녀석들.
메르시가 총 쏩니다. 아니, 우리 메르시 언제 씀?
어, 방금 전판.
아까 메르시가 대기 타고 있었잖아.
아, 맞다.
어? 나 모이라 했었네. 아나 한 줄 알았는데.
얘네 호그.
문 닫음.
야, 가졌다. 잘했어. 메이짱 잘했죠?
코코필, 코코필, 코코필.
달리게. 아니, 씨발, 왜 안 오지?
모이라 필.
아, 나 죽어.
미안해. 나 못 찍었어. <laughs> 저거 저 필이야. 진짜 다 필.
리퍼, 리퍼, 리퍼 찐따 하나.
나 리퍼 필, 리퍼부터, 리퍼부터.
빨리. 우리 찐따도 필이야. 같이 다녀야 돼.
리퍼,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걱정 마. 누나가 잡아줄게. <laughs> 알았대.
<laughs>
<laughs> 심퍼야, 빨리 나와.
리퍼부터.
남극 맵 극혐.
아, 누군가가 남만 아니면 캐리한다고.
리퍼 뭐, 고. 응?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남극을 왜 만든?
저거 리퍼가 딸피거든요?
저 리퍼가 딸핀데 어쩌게요. <laughs> 빨리 나오시라고.
<laughs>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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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리퍼부터.
<laughs> 아, 확인, 확인.
리퍼, 리퍼부터, 리퍼. 리퍼 개딸피. 안 돼.
어, 얻었다.
잘 가. 메이짱 잘했죠, 메이짱. 뭐하지, 이제? 아, 한, 없다? 이거 해야지.
아이, 노답이네, 진짜. 안 돼.
뭐야, 왜 이렇게 뚜까 맞아?
안 돼. <laughs>
폭풍.
지수 위도우.
다운.
위도우의 위도우.
아, 나 집이라서 안 돼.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뭐지? 아, 뭐지?
뭐야, 이 덩어리들.
그래, 그래, 이거.
애들,
야, 뭐야. 이거 안아, 안아.
뒤에 트레에서.
아, 이걸 진다고?
엄마, 나 힐 줘.
말 안 되는데? 말 안 되는데?
해. 아싸, 지수 디바 이김.
1대1 아닌데.
<laughs>
비겁하다.
아, 꺼면 님도 친구 데려오셈.
가지마. 빼, 빼, 빼.
<laughs> 치치사 죽었어.
이거 받아. 욕하지마. 빠져, 빠져.
어, 잠깐만. 야,
아이, 진짜.
Nice, nice,
놀다가
왜 계속 안 보이죠?
nice.
조진 것 같은데.
아.
야, 2층 와.
여기 맵이 어떻게 되더라?
1층에 있어.
아, 코코 언제 죽었어?
물기둥 1층에 있어. 물기둥 1층 왼쪽에 있거든?
오케이.
이거 이길 수 있을 거.
거리 안 되면 돼. 나 메카 채울 거야. 어차피 나 시간 지나면 차. 어, 씨발, 나 뒤질 뻔했다.
아, 저게 안 끌린다고?
깜짝아.
오예, 제 힐 밴. 숨 돌리기 빠짐. 가자.
아, 진짜? 그럼 가야지. 아, 야, 씨발, 공 쓰는데요?
제발로다가, 안 돼.
아깝다.
강해졌다.
<laughs>
돌격해.